안녕하세요. 데이터로 스포츠를 요리하는 세프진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적중에 도움이 되고자 몇 경기를 준비하였습니다. 분석용으로만 봐주시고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미국 야구 경기 피츠버그 대 세인트루이스. 국내 승률 피츠버그 사십 점 오오 퍼센트, 세인트루이스 오십구 점 사오 퍼센트. 해외 승률 피츠버그 삼십팔 점 육삼 퍼센트, 세인트루이스 육십일 점 삼칠 퍼센트. 평균 변환값 피츠버그 삼십삼 점 팔구 퍼센트, 세인트루이스 삼십일 점 칠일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원정승 오버. 피츠버그. 볼티모어 대 템파베이. 국내 승률 볼티모어 삼십칠 점 일사 퍼센트, 템파베이 육십이 점 팔육 퍼센트. 해외 승률 볼티모어 삼십이 점 팔팔 퍼센트, 템파베이 육십칠 점 일삼 퍼센트. 평균 변환값 볼티모어 삼십육 점 사사 퍼센트, 템파베이 삼십삼 점 이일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홈플랜승 언더. 볼티모어. 필라델피아 대 애리조나. 국내 승률 필라델피아 오십팔 점 육칠 퍼센트, 애리조나 사십일 점 삼이 퍼센트. 해외 승률 필라델피아 육십이 점 공사 퍼센트, 애리조나 삼십칠 점 구육 퍼센트. 평균 변환값 필라델피아 삼십일 점 육육 퍼센트, 애리조나 삼십삼 점 구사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홈승 오버. 필라델피아. 클리블랜드 대 보스턴. 국내 승률 클리블랜드 사십이 점 구공 퍼센트, 보스턴 오십칠 점 일공 퍼센트. 해외 승률 클리블랜드 삼십구 점 사일 퍼센트, 보스턴 육십 점 오구 퍼센트. 평균 변환값 클리블랜드 삼십삼 점 삼사 퍼센트, 보스턴 삼십일 점 삼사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홈플랜승 오버. 클리블랜드. 뉴욕 메츠 대 워싱턴. 국내 승률 뉴욕 메츠 오십구 점 공칠 퍼센트, 워싱턴 사십 점 구삼 퍼센트. 해외 승률 뉴욕 메츠 육십일 점 육이 퍼센트, 워싱턴 삼십팔 점 삼구 퍼센트. 평균 변환값 뉴욕 메츠 삼십일 점 칠공 퍼센트, 워싱턴 삼십삼 점 팔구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홈승 언더. 뉴욕 메츠. 디트로이트 대 토론토. 국내 승률 디트로이트 사십 점 이육 퍼센트, 토론토 오십구 점 팔사 퍼센트. 해외 승률 디트로이트 삼십구 점 구오 퍼센트, 토론토 육십 점 공오 퍼센트. 평균 변환값 디트로이트 삼십삼 점 육사 퍼센트, 토론토 삼십일 점 칠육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원정승 오버. 디트로이트. 마이애미 대 신시내티. 국내 승률 마이애미 사십 점 구삼 퍼센트, 신시내티 오십구 점 공칠 퍼센트. 해외 승률 마이애미 삼십팔 점 이공 퍼센트, 신시내티 육십일 점 팔공 퍼센트. 평균 변환값 마이애미 삼십삼 점 구사 퍼센트, 신시내티 삼십일 점 육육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원정승 언더. 마이애미. 애틀랜타 대 샌프란시스코. 국내 승률 애틀랜타 오십삼 점 삼구 퍼센트, 샌프란시스코 사십육 점 육일 퍼센트. 해외 승률 애틀랜타 오십삼 점 공구 퍼센트, 샌프란시스코 사십육 점 구일 퍼센트.
평균 변환값 애틀랜타 삼십일 점 공일 퍼센트, 샌프란시스코 삼십일 점 육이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홈승 오버. 애틀랜타. 시카고 화이트 대 시카고 컵스. 국내 승률 시카고 화이트 육십이 점 팔육 퍼센트, 시카고 컵스 삼십칠 점 일사 퍼센트. 해외 승률 시카고 화이트 육십오 점 구칠 퍼센트, 시카고 컵스 삼십사 점 공삼 퍼센트. 평균 변환값 시카고 화이트 삼십삼 점 일공 퍼센트, 시카고 컵스 삼십육 점 공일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원정 풀핸승 오버. 시카고 화이트. 미네소타 대 밀워키. 국내 승률 미네소타 사십이 점 일일 퍼센트, 밀워키 오십칠 점 팔구 퍼센트. 해외 승률 미네소타 사십 점 오오 퍼센트, 밀워키 오십구 점 사오 퍼센트. 평균 변환값 미네소타 삼십삼 점 일구 퍼센트, 밀워키 삼십일 점 삼팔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홈플핸승 언더. 미네소타. 텍사스 대 휴스턴. 국내 승률 텍사스 삼십오 점 삼삼 퍼센트, 휴스턴 육십사 점 육팔 퍼센트. 해외 승률 텍사스 삼십사 점 이칠 퍼센트, 휴스턴 육십오 점 칠삼 퍼센트. 평균 변환값 텍사스 삼십육 점 사일 퍼센트, 휴스턴 삼십삼 점 오칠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원정승 오버. 텍사스. 다저스 대 콜로라도. 국내 승률 다저스 육십오 점 육사 퍼센트, 콜로라도 삼십사 점 삼육 퍼센트. 해외 승률 다저스 육십칠 점 구사 퍼센트, 콜로라도 삼십이 점 공육 퍼센트. 평균 변환값 다저스 삼십사 점 일칠 퍼센트, 콜로라도 삼십칠 점 오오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홈승 오버. 다저스. 시애틀 대 캔자스시티. 국내 승률 시애틀 오십구 점 공칠 퍼센트, 캔자스시티 사십 점 구삼 퍼센트. 해외 승률 시애틀 육십 점 오구 퍼센트, 캔자스시티 삼십구 점 사일 퍼센트. 평균 변환값 시애틀 삼십일 점 육공 퍼센트, 캔자스시티 삼십삼 점 육삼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원정 풀핸승 오버. 시애틀. 오클랜드 대 뉴욕 양키스. 국내 승률 오클랜드 사십일 점 칠일 퍼센트, 뉴욕 양키스 오십팔 점 이팔 퍼센트. 해외 승률 오클랜드 사십이 점 삼이 퍼센트, 뉴욕 양키스 오십칠 점 육팔 퍼센트. 평균 변환값 오클랜드 삼십이 점 팔팔 퍼센트, 뉴욕 양키스 삼십일 점 삼팔 퍼센트. 세프진 생각은 홈플핸승 오버. 여기까지가 오늘의 제 분석 경기들입니다. 제가 분석한 결과가 다 맞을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하나하나 찾아서 만든 데이터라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생각이 같으신 경기만 잘 고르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께 당부드리는 건 폴더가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의 적중 확률은 더 떨어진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. 제 채널에서는 사이트 홍보 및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. 사이트 유도 및 홍보 글이 보이면 바로 신고 조치하겠습니다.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